안녕하세요. 저는 딸기만두 딸입니다. 오늘 엄마가 읽을 책은 반짝반짝 나의 서른. 글, 그림, 조선진. 출판사 북라이프입니다. 입니다. 낭독을 허락해 주신 출판사 선생님, 작가님 고맙습니다. 듣고 계신 삼촌 이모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건강하세요. 또 만나요.
안녕하세요. 딸과 함께 책 읽는 엄마 딸기만두입니다. 오늘 낭독할 조선진 작가님의 반짝반짝 나의 서른은 이천십오 년 작품으로 아기자기하고 사랑스러운 일러스트와 함께 따뜻한 글로 꾸며져 있습니다. 책이 예뻐서 펼치기 전부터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 책은 여섯 챕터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일 장 나 아직 청춘일까? 이 장 다시 사랑이 올까? 삼 장 낭만적 밥벌이는 환상일까? 사 장 어떻게 해야 행복할 수 있을까? 오 장 다시 배낭을 메고 떠날 수 있을까? 육 장 별일 없이 살고 싶어. 작가인 조선진님은 산업 디자인을 전공했지만 직접 손으로 만드는 것을 좋아해 그림을 잘 그리셨고 그리고 전시회도 다양하게 하셨는데 서울에서 하는 전시회를 보고 일본에서도 갤러리 관계자의 눈에 띄어서 매년 교토에서 전시를 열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나이 앞자리가 바뀔 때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삼십 대에서 사십 대, 사십 대에서 오십 대. 저는 이렇게 나열하는 시기에 굉장히 열심히 살았던 기억 때문이었을까요? 나이 먹는 걸 꺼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일을 그만두고 오십 대가 넘어가면서 아, 이제 나이 먹나? 하며 살짝, 아주 살짝 한 번쯤, 아니, 반 번쯤 생각해 봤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나이대에 멈춰있길 원하세요? 꼭 서른쯤이 아니어도 누구에게든 편하게 읽혀지는 오늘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조금씩 채워져가는 나를 만날 시간. 반짝반짝 나의 서른. 글 그림 조선진. 출판사 북라이프. 프롤로그. 서른즈음 우리에게 생긴 일. 서른이 되던 해의 아침을 기억한다. 어제까지 스물아홉이던 나는 자고 일어나니 서른이 되어 있었고 지금까지 한 살, 두 살 생각 없이 시간을 보내는 것과는 아주 다른 이해할 수 없던 감정들이 딱 한마디로 정의된 날이기도 했다. 뭐 별거 없네. 서른이 되면 뭐가 어마어마하게 바뀔 거라 기대했던 걸까? 참으로 허무했다. 서른이 되던 날 아침에도 나는 오늘은 무슨 옷을 입어야 하나 고민하고 점심은 뭘 먹을지 고민하고 그날 해야 할 일에 대해 생각하며 어제와 다를 것 없는 하루를 보냈다. 하지만 나는 어제보다 빛이 나고 있다는 생각을 했다. 더해가는 시간만큼 나 자신과 더 깊은 관계를 맺을 수 있다는 기대도 했다. 별다를 것 없는 하루, 별다를 것 없는 매일, 지나가면 아무것도 아닐 일들을 그렇게 지나쳐 보내며 나름대로 차근차근 열심히 걷던 중 잠시 멈춰 서게 된 어느 날, 어떻게 달려왔나 뒤를 돌아보니 서른 즈음의 풍경들에 대해 그림을 그리고 글을 썼다. 나처럼 가슴이 두근거렸을 누군가와 함께 이야기하고 싶었다. 서른, 우리는 반짝이는 사람이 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말고 지금 이 순간을 사랑해야겠다고.
호르몬. 나이가 들면 여자는 남성 호르몬이, 남자는 여성 호르몬이 더 많이 분비된다고 한다. 그래서인지 아빠는 어느 날부턴가 뚝딱뚝딱 밥을 하는데 재미를 붙이기 시작했고 나는 소파에 드러누워 축구를 보기 시작했다. 입버릇. 아무렇지 않게 목이 늘어난 티셔츠를 입고 빗질도 안 한 부스스한 머리에 모자 하나 눌러쓰고 문 밖을 나서는 나를 느낀 순간 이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다. 예전엔 동네 슈퍼를 갈 때에도 비비크림은 바르고 나가는 게 예의라 생각했는데 이젠 맨 얼굴도 뻔뻔해지는 나이가 되었나 보다. 인정하고 싶지는 않지만 요즘 나도 모르게 예전에는, 우리 때는 나이가 드니까 이런 말들이 입버릇처럼 붙기 시작했다. 예전에는 어른들이 그런 말로 이야기를 시작하면 고리타분하다는 생각이 먼저 들었는데 내 입에서 아무렇지 않게 나오는 날이 올 줄은 몰랐다. 하이힐 위에서 바라본 세상. 스물세 살 어느 기념일. 그때 만났던 남자는 나에게 십 센티미터짜리 높은 구두를 선물했다. 신데렐라의 유리구두처럼 발에 딱 맞는 구두는 반짝반짝 빛이 났지만 나는 어쩐지 높은 그 구두가 어색하기만 했다. 고작 십 센티미터 높은 곳에서 바라보는 세상이 뭐 그리 다르겠어? 그런데 내 눈에 보이는 항상 봐왔던 익숙한 것들이 갑자기 커다란 무게를 가지고 주저앉은 듯 보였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가 이런 기분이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과 함께 그 높이만큼 어른이 된 것 같아 조금은 우쭐했다. 이제는 십 센티미터가 아니라 십이 센티미터짜리 힐을 신고 달려도 어색하지 않은 어른이 되었지만 나는 그냥 운동화가 편하다. 나의 눈높이에서 보이는 것들만 사랑하기에도 벅찬데 굳이 높은 구두 위에서 먼 곳까지 내다볼 필요는 없지 않은가. 낮은 운동화를 신으면 더 멀리 볼 수 없겠지만 더 멀리 달릴 수는 있을 테니까. 이제 난 그러고 싶다. 위에서 내려다보는 것 말고 땅과 아주 가까이 맞닿은 채 나의 현실을 바라보고 싶다.
성 안의 사람들과 성 밖의 나. 넌 결혼하지 마. 능력 있으면 그냥 혼자 살아. 예전에 나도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며 살았는데 결혼하면 그런 거 뭐 절대 못해. 집안일에 치이고 육아에 치이고 내일은 또 일대로 날 힘들게 하고 슈퍼우먼이 되고 싶어서 되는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된다니까. 결혼한 지 이 년 차 이제 막 귀여운 아기를 낳은 친구가 한숨을 푹푹 내쉬며 손사래를 친다. 그렇게 결혼 별거 없다고 말하다가도 막 옹알이를 시작한 아기 얘기를 할 땐 눈이 반짝반짝. 어느새 남편 들어올 시간이라 일어서야 한다며 다음에 또 언제 볼 수 있나 서운해하는 표정을 보니 참 힘들어 보이기도 하고 예뻐 보이기도 하고 마음이 복잡해진다. 아줌마는 되고 싶지 않아. 능력 있는 여자로 근사하게 살 거야. 라고 말하지만 성 밖의 사람들은 성 안에 들어가고 싶어하고 성 안의 사람들은 성을 벗어나고 싶어한다. 결혼은 늘 내게 있어 성 안의 무엇이다. 성 안에 무엇이 있을지 무섭기도 하지만 궁금한 것도 사실이다. 무엇보다 내가 결혼을 할 수 있을지 궁금하다. 이모 말고 누나. 이모 말고 누나라고 불러줄래? 제발. 우연히 발견한 엄마의 스무 살 적 사진. 책상 서랍에서 우연히 엄마의 사진을 발견했다. 앳된 얼굴에 엄마에게서 내 얼굴이 보인다. 문득 신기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나이가 들어간다는 것. 내가 엄마의 어릴 적 모습에서 내 얼굴을 찾듯이 나를 보며 엄마는 엄마의 서른을 떠올릴까? 나는 내 얼굴로 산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엄마의 젊은 시절 모습으로 살아가는 걸지도 모른다. 예쁘게 살고 싶다. 엄마가 나를 보며 나도 저런 모습이었구나 생각할 수 있게 예쁘게 나이 들어가고 싶다. 가시.
어렸을 땐 그랬다. 그 사람이 좋은 만큼 그의 곁에 있고 싶었고 혼자보다는 둘이 있는 게 좋았다. 그래서 혼자일 때는 항상 외롭다고 느꼈다. 그렇게 몇 번의 연애가 지나갔고 나이가 듦에 따라 조금씩 연애의 방식도 습관도 변하면서 나는 둘도 좋지만 혼자 있는 게 편해졌다. 혼자라도 괜찮아. 나는 혼자서도 시간을 잘 보내. 나는 혼자서 하는 여행이 좋아. 혼자서 여유롭게 보내는 한낮의 커피타임이 좋고 뚝딱뚝딱 요리를 해서 예쁜 그릇에 담아 좋아하는 영화를 보며 먹는 게 좋아. 혼자서도 충분히 즐거워. 그렇게 나는 혼자 있는 법을 배웠지만 외로움이 두려워 아무도 다가오지 못하게 가시를 키운 건 아닌지. 아무도 다가오지 못하게 가시를 세운 건 바로 나. 세상의 모든 낡은 것들. 옷은 이렇게 많은데 왜 입을 옷이 없지? 계절이 바뀔 때마다 하는 생각. 작년엔 대체 뭘 입었나 하며 옷장을 정리하다 문득 깨달았다. 재작년에 입었던 초록색 니트를 작년에는 입지 않았다는 걸. 그 니트는 올해도 입지 않을 게 뻔하다. 왜 내 옷장에는 입지도 않을 초록색 니트가 몇 년째 있는 걸까? 입지 않을 걸 알면서도 왜 못 버리는 걸까? 모든 게 그렇다. 손에 한번 들어온 걸 놓지 못하는 것. 이미 인연이 끝났다는 걸 알면서도 손에 쥐고 놓지 못하는 것. 옷 한 벌도 그런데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일은 어떨까? 일도 사람도 되도록이면 놓지 않으려 했던 지난 시절의 나를 떠올려봤다. 인연이 끝난 것들에 대해 미련 없이 보내주는 것. 그건 포기가 아니라 용기다. 초록색 니트는 초록색을 좋아하는 친구에게 줘야겠다. 분명 나보다 더 예쁘게 입어주겠지. 반짝반짝 나의 서른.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책은 꼭 구매해서 읽어보시길 권해드려요. 마음에 드는 구절에서는 밑줄 쫙 그으시면서요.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